권혁성 원장의 한방톡.
한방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혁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유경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갑상선 질환입니다.
갑상선 질환은 제가 한의사이지만 어, 크게 이제 갑상선 종이 있거나 그 다음에 갑상선 호르몬 변화가 있거나 크게 두 가지 증상이 있는데, 갑상선 호르몬의 변화가 있어서 오는 갑상선 질환은 어, 갑상선 호르몬을 일단 복용하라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요.
네네. 네. 음, 음, 음. 네네.
어, 그리고 이제 대부분 기능항진증이나 저하증이 있어서 어느 정도 복용하면 정상으로 돼요.
음,
어, 그러니까 그렇게 간단하게 먼저 또, 어, 경제적이고, 어, 그래서 쉽게 또 회복할 수 있고 꼭 그렇게 권유를 하고 싶고요.
음.
그렇, 그렇죠.
근데 혹이 있는 경우.
혹 있는 경우는 호르몬의 변화가 있는 혹이 있고 없는 혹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암도 사실 최근에 갑상선암은 수술하는 거에 있어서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잖아요. 그죠?
음, 음, 음.
갑상선암이 있는데 수술을 꼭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그런 논란이 있는 것처럼 이 종양은 호르몬의 변화가 없이 그냥 크기만 크다라고 하면 수술을 절대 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 그런가요?
어, 이따가 뭐 어, 그럼요.
지장이 없나요? 음,
생명에도 지장이 없고 호르몬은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미용상으로 조금 커 보인다.
네네.
그리고 선천적으로 좀 큰 사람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사람은 조금 지켜보면 되고요.
네.
어, 그래서 한방으로 치료하는 경우는 이런 갑상선 기능 저하증 항진증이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약을 계속 못 끊고 있다라든지, 아니면 갑상선 기능 호르몬은 정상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내가 기능 항진증이나 저하증의 증상들을 계속 가지고 있는 거죠.
네.
몸이 춥다라든지 덥다라든지 땀을 많이 흘린다라든지 이런 증상이 있는 경우엔 한의학적으로 접근하거나, 그 다음에 예전에는 하시모토라는 뭐 이런 병들도 어, 갑상선이 부어 있었을 때 한약을 써서 치료를 했었어요.
네네. 음, 음,
뭐 십육미 류기염이라든지 하고초산이라든지 이런 한약재들이 있는데 그런 처방들을 통해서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갑상선 암도 이제, 어, 나비 모양이 두 군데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한쪽만 침범했느냐, 크기가 어느 정도냐, 뭐 이런 진단에 따라서, 어, 너무 서두르지 않고 조금 지켜보면서 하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네. 네네. 자료를 보니까 갑상선 건강 오 계명이라는 게 있네요, 선생님. 그 평소에 어떻게 생활해야 하는지 그런 팁인가요?
<laughs> 네. 그렇죠.
음,
네. 이제, 어, 갑상선은 우리 몸에서 체온도 유지하고 대사도 하고, 그 다음에 피부, 탈모, 모발을 기르는 것, 뭐 이런 여러 가지 성장하는데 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평상시에 이런 갑상선 질환이 생기기 전에 이 스트레스와도 연관될 수 있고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음. 네네. 네.
그래서, 어, 미리 좀 건강하게 해라. 뭐 사실은 뭐 오 계명, 십 계명 이러면 뭔가 있어 보이죠.
<laughs>
아, 네. 이야기 듣고 나면 어이 뭐 다 아는 이야기인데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래도 어, 진리는 단순합니다.
네. 네. 짚어주세요. 네.
어, 먼저 이제 우리 몸에 있는 어, 천연 보충제라는데 미네랄들이 충분히 들어가야 돼요. 이 우리 몸에 미네랄이 없어서 생기는 질환들이 너무 많거든요.
음.
그 중에 이제 갑상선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드 아까 말씀드렸지만 충분한 해조류 같은 것들이 평상시에 식탁에 올라와야 되고요.
네네. 음. 네.
비타민 D, 셀라늄, 마그네슘, 비타민 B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천연 미네랄들이 들어가 있는 이런 보충제 많이 먹어라.
네.
이런 거 많이 먹으려면 뭐 천연식, 생야채 이런 거 많이 먹어야겠죠.
네네.
칼라풀하게. 두 번째, 어, 충분히 많은 물을 먹어라.
네.
그래서 물에 대한 이야기는 뭐 계속해서 어, 주-, 주장을 해도 부족하지 않은, 그래서 진짜로 중요한 내용인데, 왜냐하면 우리 인체는 물로 구성돼 있잖아요. 팔십 퍼센트가.
네네. 음.
그래서 물을 꼭 먹어라. 세 번째는, 어, 운동하는 것.
네.
그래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들한테는 특히 운동을 해서 근육을 움직여줘야 갑상선, 반대로 또 갑상선에 대한 자극을 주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어, 움직여주고, 그리고 갑상선 호르몬 자체가 우울해지고 근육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걸 보상하기 위해서라도 근력 운동을 하면서 갑상선 운동을 해야 된다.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어, 스트레스를 적절하게 해소하는 방법들을 터득을 해야 돼요.
음.
스트레스가 만병의 네, 어, 근원인데 스스로 스트레스를 어떻게 다스릴지를 생각해야 되고요.
자기만의, 음.
저는 최근에 이런 단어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
아, <laughs> 지나가리라.
네. 나이가 들면서 이제 느끼게 되는 사회를 바라보면서 경륜이라는 거는, 어, 굉장히 복잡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이게 경험적으로 이게 육 개월, 일 년 지나가면 또 진정해지고 세월이 완전히 해결될 수 있는 일은 없지만 세월이 또 해결해 주는구나라는 깨닫게 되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좀 마음을 비우는 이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이고요.
음. 네.
그리고, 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일 때는 브로콜리나 양배추나 방일, 방울토마토 같은 것들을 많이 먹어라. 아, 이것들이 이제 오 계명으로 제가 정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의학적으로 어떻게 이 병 접근해야 하는지.
네, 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갑상선 호르몬, 만성피로증후군 환자들의 갑상선 질환의 기능에 이상이 있다라고 하는 분들은, 어, 호르몬제를 복용해서 치료를 시작하라고 권유를 하고요.
네네.
어, 그렇지만 이, 어, 약을 먹는 중에도 계속 조절이 안 되고 또는 약을 끊었는데도 내가 증상이 갑상선 기능 증상, 저하 증상이 계속 있다.
음. 네.
이런 경우에는 한방치료를 꼭 같이 권유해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갑상선 종이 있을 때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갑상선 질환이라는 거는 우리가 기능항진증은 한방에서 보면 정충, 경계, 번조증, 그래 심화 이런 어, 우리가 열이 막 올라오는 것 같은 그런 증상하고 어, 맞물려 있고요.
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한방에서는 기혈이 허약한 거, 그리고 감기가 울체되어 있는 것, 그렇게 해서 우리 몸의 대사 기능이 떨어지는 것, 이런 증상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기능 항진증이냐 저하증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증상으로 이게 이제 뭐 정충, 그래 땀을 흘리는 증상이 있거나 무기력하거나 이런 거에 따라서 처방하는 방법이 다 달라지죠.
음. 음. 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네.
그 외에 이제 갑상선 종, 갑상선이 좀 부어 있거나 그 다음에 기능에 문제가 있는 환자들은 한방에서는 그 꿀풀이라고 하는 하고초라고 이야기해요.
음.
그래서 이 꿀풀이라는 하고초가 갑상선에 굉장히 알려져 있는 좋은 약재입니다. 그래서 저는 갑상선 질환 환자들에게 처방할 때 이 하고초라는 약을 군약이라고 하죠. 제일 많은 양을 넣어서 같이 치료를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 하고초라는 약은 어, 간의 스트레스, 간화를 내려줄 뿐만 아니라 덩어리, 이 갑상선에 이 종양이 생긴 것들을 어, 이렇게 약화시켜서 어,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갑상선 종양, 그리고 갑상선 호르몬의 변화, 항진증 이런 환자들한테 어, 하고초를 써서 어, 치료를 하고요. 이 하고초는 어, 시, 어, 쥐 실험에서 항히스타민 효과나 그 다음에 엔케이셀이 활성화되어서 암으로 느는 데는 효과가 있다라는 이제 어, 생쥐 실험이 결과가 나왔어요.
네.
그래서 하고초라는 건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약이니까 갑상선 암이 있거나 종양이 있는 환자들한테 어, 활용해 볼 수 있는 좋은 약재라고 어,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갑상선 질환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어, 갑상선 질환 앓고 계신 분들이 방송 듣고 또 위로도 받으시고 또 도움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권혁성, 제작의 김미옥.
서유경, 박송이었습니다.